안녕하세요. 온라인에서 물건 판매하고 있는 박터틀이라고 합니다. 요즘 쇼츠나 릴스 보면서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저 초등학생도 돈 버는데 난 뭐하고 있지? 중학생도 월 500 찍는데 나도 한번 시작해볼까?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정말 쉬워 보이잖아요. 초기 자본 0원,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런 말들까지 들으면 안 하는 게 바보 같은 느낌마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실제로 매출 1,000만 원, 5천만 원 찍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허언증 환자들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더 재밌는 건 그분들 대부분이 그 후에 다 접는다는 겁니다. 90% 이상이 시간이랑 돈만 날리고 접습니다. 심지어 잘 나가다가도 그만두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런 걸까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경험을 솔직하게 나눠보려고 해요. 자극적인 영상은 지금도 넘쳐나고 있지만 현실은 그거랑은 조금 다르거든요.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접게 되시는 건지 그 불편한 진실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스토어 판매의 현실, 경쟁력 없는 닥등입니다. 요즘 인스타나 유튜브만 켜도 스마트스토어랑 쿠팡 관련 광고가 정말 넘쳐납니다. 주부도 하루 1시간으로 한 달 만에 월 매출 1,000만 원, 직장인도 두 달 만에 매출 1억, 이런 자극적인 문구와 썸네일로 우리의 클릭을 유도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사업 초창기 때 이런 내용에 굉장히 많이 홀렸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죠. 자극적인 데다가 이런 걸 시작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뭔가 결핍이나 걱정이 많은 상태거든요. 현재 상황이 불만족스러우니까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 근데 우리가 인생 살아봐서 아시잖아요. 뭔가 원하는 게 간절할수록 남의 말에 쉽게 현혹되기 마련입니다. 특히 단기간에 높은 매출을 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죠. 심지어 이 유튜브 영상 찾아보니까 나보다 좀 뭔가 대단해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더 못나 보이는 사람이 그렇게 했다고 하니까 뭔가 박탈감도 들고 나는 뭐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한번 속는 셈 치고 라는 생각으로 수백만 원짜리 강의까지 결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되나요? 그 이후에 어쨌든 강의를 듣고 판매를 시작하게 되는데 대부분 그쪽에서 추천하고 알려주는 방식이 바로 닥등입니다. 아이템 스카우트나 네이버 데이터랩을 활용해서 지금 검색량 높은 키워드를 찾고 중국이든 도매 사이트든 싸게 구할 수 있는 곳에서 제품을 올리는 거죠. 심지어 어떤 강의는 처음부터 재고부터 사입하라고 해요. 검색량 높은 거 찾아서 많이 등록해라. 이게 그 구조의 끝입니다. 그리고 광고 돌려라 정도? 말로만 들으면 되게 쉬워 보입니다. 구조도 단순해 보이고요. 실제로 그리고 이렇게 매출을 내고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뭘까요? 내가 쉽게 할 수 있다는 건 바로 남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검색량이 갑자기 몇 배씩 뛰지 않는 이상 트래픽은 한정돼 있는데 100원씩 200원씩 단가 싸움 하면서 파이 나눠 먹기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닥등 말고는 제품 판매를 위해서 한 게 있나요? 썸네일 다르게 해라, 상세 페이지 다르게 해라. 이것도 결국 남들 다 하는 거예요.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어떻게 되나요? 알고리즘 누가 더 잘 타냐, 노출 싸움에서 누가 이기냐, 이런 걸로 매출이 결정되다 보니 조금 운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달에 운 좋게 매출이 나왔다고 해도 다음 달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특히 사입을 한 경우에는 더 심각합니다. 이번 달에 잘 팔려서 많이 사왔는데 다음 달에 경쟁자 늘어나고 상품 문제 생겨서 판매 중지라도 되면 그건 고스란히 본인의 재고 자산으로 쌓이게 됩니다. 닥등하는 방식으로 가다 보면 이런 재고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게 늘어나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돈은 돈대로 못 벌고 플랫폼이랑 도매처 배만 불려주고 시간 날리고 돈 날리는 게 현실입니다.
자, 스마트스토어 판매 현실 두 번째. 그래서 얼마 벌었는데 여기서도 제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어요. 매출 많이 나온다고 자랑하고 인증하면서 되게 단기간에 올렸다, 너도 가능하다 라고 하는 분들, 근데 이분들 이제 실제 순수익은 얼마 벌어보신지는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원가, 마케팅비, 기타 운영비, 재고 사입 비용, 세금 등등 이런 거 전부 빼고 실제로 남는 게 얼마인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냥 마진 5%, 10% 보면서 상위 노출로 팔아치우니까 매출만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번 달에 사입을 뭐 얼마를 해서 브랜드를 늘려서 제품 라인업을 추가해서 맨날 돈이 없다라고 이유를 대시더라고요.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판매가 5만원짜리를 팔았다고 칠게요. 원가 2만원, 광고비 2만원 써서 1만원 마진 남겼어요. 그럼 마진이 총 20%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남는 1만원이 다 내 통장으로 들어올까요? 플랫폼 수수료, 택배비, 사무실 월세, 대표나 직원 인건비, 부가세, 소득세 떼면 순식간에 마진이 10%, 5%, 3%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거 계산을 제대로 안 해요. 매출 빼기 원가 뭐 수수료 정도 하고 그냥 퉁 치시는 거죠. 세금은 나중에 낼 거니까, 부가세 지금 당장 나가는 거 아니니까, 어차피 비용 처리해서 더 깎일 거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상상 속에서 월천 벌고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런 식으로 계산도 제대로 안 하고 그렇게 매출 규모 키우고 직원 늘리고 무리하게 확장하면서 대출까지 받죠. 특히 쿠팡 병행하거나 이게 메인이 되면은 정산이 두 달씩 걸리는데 그만큼 현금은 계속 묶이는 상황이 반복되고 고정비 늘어날수록 매출도 늘려야 되니까 상품 늘리고 그러면 돈은 더 필요해지고, 자, 이 돈 다 언제 받나요? 라고 하면 사실상 사업을 멈춰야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그것도 바로가 아니라 두 달, 세 달은 있다가 들어오는 구조라는 거죠. 게다가 앞서 말한 것처럼 마진을 작게 가져가면 정말 얼마 들어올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러다가 흑자도산 당하는 경우도 있고 분명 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남는 거 없이 항상 쪼들리며 살게 되는 그런 현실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심지어 강의를 팔기 위해 어떤 분은 역마진, 즉 마이너스를 보면서 매출을 만들고 그걸 인증자료로 쓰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자, 강사가 이런데 수강생은 과연 수익이 얼마나 나올 수 있을까요? 물론 잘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뭘 해도 원래 잘 될 분들인 겁니다. 5%의 법칙이라고 있잖아요. 100명 들으면 5명은 된다. 수치상으로는 보통 그렇게 나온다는데 과연 현실은 어떨까요? 결국 매출이 나와도 정작 통장에 남는 게 없어서 접으시는 분들도 정말 태반입니다. 이게 매출을 내기도 힘든데 이 수익률을 유지하고 현금흐름 만들면서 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이 스마트스토어 쿠팡 현실입니다. 제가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전부 다 제 얘기였거든요. 자, 스마트스토어 판매 현실 세 번째, 생각보다 진심이 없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살아남을까요? 유튜브에서 보는 것처럼 매달 수천만 원 벌고 포르쉐 타고 한강뷰 살면서 명품 줄줄 사는 사람들, 이분들은 대체 어떻게 그 성공의 열차에 올라탈 수 있었을까요? 제가 보니까 애초에 그분들은 노력의 깊이와 이 마인드 자체가 달랐어요. 일부는 제가 봐도 이 사람 미쳤다 싶을 정도로 기발한 방식으로 늘 새로운 걸 시도하시고, 어떤 분은 이미 수십억씩 매출을 올리는데도 사무실에서 60시간, 70시간씩 쪽잠 자면서 연속으로 일만 하시는 분도 계세요. 진짜 미친 거죠. 일에 제대로 몰입한 거예요. 실제로 이분 누구나 말하면 아는 유튜버 중에 한 분입니다. 100억 넘는 대표님들도 계시는데 이분들은 이렇게 매출 나와도 항상 갈증 느끼고 아직 모자라다 하면서 더 배우러 다니시고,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 상위 0.1%인 거죠. 뭘 해도 잘 됐을 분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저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불가능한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솔직히 제가 잘 번다고는 절대 말 못해요. 계속 지금도 시행착오 겪고 있고 제 그릇이 애초에 크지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직원 4명에 프리랜서까지 7분, 8분씩 월급 꼬박꼬박 밀리지 않고 드리고 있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놀고 싶은 거 놀고 타고 싶은 차, 살고 싶은 집 정도는 살 수 있을 정도 되니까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저도 그냥 유튜브 맨날 보면서 신사임당, 김머신 같은 분들 그냥 부러워만 하던 평범한 대학생이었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대학생이고요. 게다가 사업을 저는 3번이나 말아먹고 전 지극히 평범? 아니 오히려 수준 이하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살아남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만 꼽아보자면, 저는 잘 파는 사람이 보이면 그 사람이 하는 방식을 전부 다 그냥 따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떤 상품을 팔지? 상세 페이지 썸네일은 어떻지? 리뷰는 어떻고? 마케팅은 뭐하지? 내가 모르는 게 더 있나? 하루 종일 파고들 정도로 굉장히 집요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소위 이런 거를 트래킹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 거를 하나씩 제 상품에 적용하다 보니 매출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원가율 10%대, 광고비 10%대로 유지하고 마진율 뭐 70%, 80%씩 가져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도 그렇고요. 지금은 확신이 있고 아는 것도 그래도 전보다는 많아졌다 보니까 잘 파는 분들이 하지 않는 이제 저만의 것도 하고 있는 것들도 많고 그렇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쉽게 돈 벌려고 할수록 쉽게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쉽게 매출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 1년 지나고 2년 지나서 몇 명이나 과연 살아남아 있을까요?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고 수능 공부할 때 아침부터 밤까지 공부만 하고 영어 단어 달달 외우고 기출문제 맨날 풀고 분석했죠. 지금 하시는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도 그래야 돼요. 심지어 그렇게 해서 받을 수 있는 직장인 월급보다 훨씬 많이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냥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처럼 그냥 구매만 띡 눌러놓으시면은 2배, 5배, 막 10배씩 수익이 생기는 줄 아시는 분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근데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몇 개월 못 버티고 떨어져 나가게 되거나 돈을 조금 벌더라도 위에 말씀드렸던 문제들 때문에 금방 포기하시게 되는 거예요. 끈기가 많이 없는 거죠. 자, 네 번째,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쩌란 거냐 이런 생각 들 수 있습니다. 저는 할 거면은 좀 제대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되게 수많은 강의 3천만 원씩 들어보고 사업하시는 분들이랑 얘기도 많이 해보고 술도 몇 번 마셔봤는데, 저희처럼 금수저도 아니고 똑똑한 것도 아니고 백도 능력도 없는 사람이 월 3천만 원, 5천만 원, 심지어 1억 이상까지 벌 수 있는 건 이 온라인 사업 말고는 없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잘만 하면은 이 천장이 없다는 거죠. 실제로 제가 경험한 사례 하나만 들려드리면 요즘 쇼츠나 릴스 하나만 터져도 일매출이 몇 천만 원씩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 제품도 틱톡 영상 하나가 조회수가 40만이 넘어가면서 판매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하루 매출이 900만 원 넘었던 적이 있어요. 광고비 당연히 0원이었고 쇼츠도 이거 1시간도 안 걸려서 만든 거라 오로지 제 시간만 들어갔었죠. 근데 이런 걸 누가 비법처럼 알려줘서 제가 알았을까요? 매일 분석하고 찾아보고 테스트해서 얻은 결과물입니다. 어떤 방식이 좋은 건지, 어떤 게 효율이 나는 건지 계속 알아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뭘까요? 대부분 이런 데 시간을 쓰기보다 당장 돈 벌어야 된다는 생각에 쫓겨가지고 자극적인 강의, 영상만 찾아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그랬었고요. 헬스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하기 싫고 되게 힘들죠. 친구들이랑 술 먹고 노는 게 더 재밌고. 근데 이게 한 달, 두 달 뒤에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 결국 헬스잖아요. 내 건강도 챙기고 몸도 좋아지고. 친구들이랑 그렇게 논다고 해서 뭐가 남나요? 뭐 추억? 추억 좋죠. 근데 그게 밥 먹여줍니까? 변화를 원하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거 아닌가요? 그럼 하기 싫어도 어려워도 하나라도 해보고 배워서 적용을 해야죠. 쉽게 쉽게 가려고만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만약 본인이 정말 너무 막막하고 재능도 없다 그러면 차라리 올바른 정보를 찾는 연습이라도 잘 하셔야 됩니다. 특히 초보 때 뭔가 내가 딱 보기에 아 너무 혹해 이런 것들만 피해도 절반은 갈 수가 있어요. 오히려 어떤 정보를 들었을 때 이게 정말 된다고? 오히려 이런 의문이 드는 것부터 찾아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몸에 좋은 약은 쓰다고 하잖아요. 온라인 판매도 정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나씩 적용해보고 효율 만들고 매출 만들어서 이걸 시스템화 시키고 가이드 쓰고 직원이나 프리랜서 써서 자동화하고 저도 프로그램도 몇 개씩 만들어서 실제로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남들과 내가 차별화할 수 있는 게 뭔지 알아보고 모르겠으면 내 카테고리에서 내가 하고 싶은 상품에서 잘 파는 사람들 어떻게 하나 하나하나 다 분석하고 리스팅해보라는 거예요. 네이버에 그 브랜드 명만 쳐도 구글에 인스타에 유튜브에만 쳐봐도 정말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영상 조회수 많이 나오려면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잘 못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솔직하기도 해서 이 내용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은 그냥 제 타겟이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구독 눌러주셔야 다음에 올라올 제 꿀팁 영상들 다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채널이 너무 작아서 지금 안 누르면 나중에 못 찾아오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